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빨리 쳐야 돼요. 일단 궁극기를 빨리 쳐야 돼요. 상대도 시메트라가 있나요? 아, 궁극기 채우기 진짜 힘드네. 아, 됐다. 살았다. 됐다. 궁극기 채우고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바스티온이 있네. 아, 자, 바스티온 잘라서 이쪽으로 쑥 들어갑니다. 슈발. 슈발. 야, 잠깐만요. 제발, 제발. 아, 진짜. 아, 씨발, 좀, 아! 아니! 이쪽으로 어떻게 힘들게 하는 거야. 아니!
나의 일은 끝. 알겠어요.
아, 또 재밌는 생각이 났다. 이제 뒤로 돌아가서 이걸 설치하는 거지. 야, 이렇게 재밌는 방법이 있었네.
네. 자, 텔레포터를 상대 뒤로 가서 설치하게 됩니다. 와, 뒤로 가니까 정정하기 쉽잖아. 뒤로 가서 저기 설치하는 거지, 저기. 여기 보이죠, 여기. 저기다가 텔레포터를 설치하는 거지. 빨리, 빨리, 빨리. 여기다가 텔레포터를 설치하는 거야.
됐다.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어요.
남은 시간 60초.
<laughs>
반가워요.
에?
보호막을 씌워줄게요. 안녕하세요. 보호막.
참 친절하게.
반가워요.
또 탔어.
남은 시간 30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패.